문제 삼십삼 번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기록 초 필드를 이용해서 순위를 계산하였다. 다음 중 씨투 셀의 수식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 우리 순위 구할 때는 랭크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순위를 구하게 됩니다. 랭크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수식을 구하, 순위를 구하게 돼요. 근데 우리 순위 구하는 방식을 한번 볼까요? 어, 이 홍길동의 순위다라면 어떻게 해요? 사실은 뭐예요? 이 홍길동의 기록인 십이가 요 영역 중에서 몇 번째로 높냐라는 게 순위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 기자의 순위다라면은요, 이 기자의 기록이 요 영역에서 몇 번째로 높냐라는 겁니다. 금나래의 순위다라고 하면은요, 금나래의 기록이 이 영역에서 몇 번째로 높냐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공통적으로 알 수 있는 거 뭐예요? 이 영역이라는 거예요. 비이부터 비오라는 영역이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안 변하니까 어떻게 해요? 절대주소 지정하셔야 돼요. 그치요? 영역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비이부터 비오 번까지가 됩니다. 되셨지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엑셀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순위를 구해놨는데요. 자, 순위를 구해놨습니다. 볼게요. 어, 랭크에서요. 자, 랭크했습니다. 그래서 비이 번, 즉 비이 번에 있는 값이 비투부터 비오 영역 중에서 비투부터 비오 영역 중에서 몇 번째로 높냐? 근데 뒤에 컴마 일이 붙었어요. 컴마 일이 붙은 이유는 뭘까요? 얘는 기록이잖아요. 만약 뭐 달리기 기록 이런다라고 하면 이 기록은요, 길어야 좋아요, 짧아야 좋아요? 짧아야 좋잖아요. 그치요? 그렇다면은 얘는 순위를 오름차순 하겠다라는 거예요. 즉 숫자가 가장 낮은 게 일 번, 가장 높은 게 꼴찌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뒤에 일을 붙였어요. 만약에 내가 뒤에 일을 안 붙이게 되잖아요. 안 붙이게 되면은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돼요. 순위가 가장 높고 기록이 가장 오래된 거, 긴 게 일 등이 됩니다. 가장 그 순위가 낮은 것, 점수가 숫자가 가장 낮은 게 꼴찌가 돼요. 우리가 보통 어떤 뭐 학교 성적을 한다, 시험 성적을 한다 그러면 이 순위가 맞죠. 하지만 이건 기록이잖아요. 만약에 달리기 기록이다 라면은 십 초로 들어온 사람이 일 등이 돼야 되는 거죠. 즉 우리가 거꾸로 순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뒤에 컴마 일을 하셔야 됩니다. 오름차, 내림차순이면 영, 오름차순이면 일 하고 나오지요. 우리는 오름차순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치요? 그렇게 해서 순위가, 숫자가, 기록이 가장 낮은 게 일 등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삼십삼 번에서 답은 뭐가 돼요? 삼 번이 되겠지요. 일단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순위를 구하는데 기록을 가지고 순위 구합니다. 그럼 범위 지정 씨 투부터 씨 오 하면 안 되겠지요. 에이 투 하셔도 안 돼요. 그러면 삼 번과 사 번 둘 중에 하나인데 뒤에 컴마 영은요, 보통 생략이 가능합니다. 생략이 가능하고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내림차순 순위가 되는 거지요. 즉 숫자가 높은 게 일 등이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숫자가 낮은 게 일 등이잖아요. 그래서 뒤에 컴마 일을 하셔야 됩니다. 뒤에 컴마 일은 오름차순 순위예요. 그리고 얘는 생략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삼십삼 번에 이러한 기록을 가지고 순위를 구할 때는 오름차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십삼 번에 일, 삼 번으로 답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